네, 안녕하세요. 위너댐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포텐카드 합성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찍어 올릴 건데, 이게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어떻게 포텐카드를 합성을 하는지 말씀드릴게요. 제가 지난 시간에 그 능력치하고 뭐 포텐카드 이런 거 올릴 때만 해도 다 일반 카드였는데 포텐카드가 이번에 이렇게 스페셜 포텐카드를 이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세 개 다. 이거 하나 빼고 이제 다 S 플러스입니다. 어떻게 보면 그냥 이제 졸업했다, 포텐카드 졸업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이거 뭐 팀 포텐카드 효과 이거는 이것까지는 바라지는 않고요. 저는 이 정도로만 이제 얘만 이제 3점 슛 성공률 증가 이제 S 플러스 만들면 되겠죠. 예, 이거를 지금까지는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이 스페셜 포텐카드들을 다 날렸었는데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습니다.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시냐면 이 잡 SS 있죠. 잡 SS 하고 이제 얘가 지금 옵션이 주 능력치 옵션이라고 생각해 보세요. 예를 들어서 얘도 미들슛 성공, 미들슛 성공이라고 하고, 이제 얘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그냥 잡 카드입니다. 아니면 얘 미들슛, 얘 3점 슛 성공, 둘 중에 하나만 나와도 되잖아요. 그러면은 하나는 일반 포텐 카드, 그리고 두 개는 스페셜이나 프리미엄으로 이렇게 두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강화 합성을 이렇게 진행을 하면은 50% 정도 확률로 이 스페셜 포텐카드 SS가 나옵니다. 이거를 굳이 계속 뭐 전부 다 이 스페셜로 다 이렇게 돌리실 필요가 없어요. 여기서 하나를 SS는 만들기 쉽잖아요. 일반 카드들은 많으니까 계속 조합을 하셔서 일반 잡 SS를 만드신 다음에 주 옵션 들어가 있는 스페셜 포텐이나 프리미엄 포텐 카드를 A나 S를 이렇게 넣어서 강화 합성을 하시면 됩니다. 이러면은 높은 확률로 이제 스페셜, 저희가 원하는 스페셜이나 프리미엄 포텐 카드가 나오니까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이거를 알게 된 경로는 이제 이 유저 공략실에 이제 여기 프리스타일 보시면 유저 공략실이 있는데 이 웅신 슈탈레 이분이 이제 18년도 12월에 쓰신 글을 보고 저도 이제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. 이분이 쓰신 글을 보고 제가 참고해서 포텐 카드를 만들어서 지금 성공적으로 이렇게 좋은 카드가 나왔으니까 이분께서 쓰신 글 웅신 슈탈레 이분이 쓰신 초보 유저분들을 위한 포텐카드 합성편, 이 글 참고하셔서 포텐카드 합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보면은 이제 잡 SS에다가 주능력치 주능력치 이렇게 보이시죠? 잡 SS에 주능력치 A, 주능력치 A, 주능력치 SS 아니면 주능력치 SA 뭐 이런 식으로 합성을 하시면 저희의 포인트를 더욱 줄일 수 있고 프리미엄 포텐카드도 더 쉽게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모두 포텐카드 잘 합성하셔서 질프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